내가 네 선물을 잊었을까봐. 서두르지 말고 잠시만 기다려봐.
어? 호두, 왜 다시 갈아입었어?
곧 업무를 봐야 하니까. 잘 봐봐. 본 당주한테 뭔가 달라진 거 없어? <laughs> 정말 세심한걸. 한눈에 알아챈 걸 보니 평소에도 본 당주의 사진을 훔쳐봤구나. 자, 이 매화가지 넣어줄게. 군요. 그럼 오늘 밤이 지나고 객경이 대신 여행자에게 돌려주세요.
당주의 의중을 말해주겠소?
여행자의 여정은 이미 나타에 이르렀어요. 거기서 죽은 자의 나라에도 발을 들였다던데 지금까진 무탈했지만 그 성격에 다음엔 더 위험한 곳에 가겠죠. 걱정되어 돌아오지 못하고 여행자가 아수라장에서 이 제군엽전을 발견하기라도 한다면 많이 슬퍼하겠죠. 엄청 자책하겠죠. 제가 그 꼴을 어떻게 봐요. 객경은 무슨 말인지 알죠?
여행자는 또 왜 안 보이는 거야?
지혜로운 여행자는 뭔가 깨달은 듯 하더군. 그래서 내가 배웅해줬네.
깨달았다니 뭐래?
안심해. 난 괜찮아. 가자. 다들 널 기다리고 있어.
한 번 더 물을게. 내가 누구게? 써. 돌아온 걸 환영해. 나의 영웅. 너야말로 기운은 있어 보이는데 어디 불편한 데는 없어? 후유증이 없어야 할 텐데. 그러면 좋겠네. 네가 그런 모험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. 너도 우리 호씨가 될래? 호기부리다의 호거든.
이야, 다들 이미 와 있었구나.
여행자 페이몬, 드디어 왔구나. 어서 와.
어? 호두, 너 모자가...
페이몬이 이번에는 눈썰미가 있는걸. 맞아. 매화가지를 하나 더 만들었어.
그럼 너 거랑 여행자 거랑 한 쌍이 됐네.